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호래입니다. 쌤조학은 통합학적인 관점에서 21세기 우리의 건강과 질병을 보다 체계적으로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하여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낫토, 청국장, 뭐가 더 좋아요에 대하여 여러분과 함께 편안하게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청국장이 좋다, 낫또가 좋다는 얘기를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앞으로의 건강관리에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것이 보다 생산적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간단하게 락토바실러스 균, 청국장 바실러스 균이라고 일단 먼저 여러분에게 명명을 할게요. 즉 바실러스 균에 의해서 우리는 유익균을 얻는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본에 갔다가 오시는 분들은 낫또를 그것이 다 사가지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참 그 생청국장을 드시면은 낫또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그게 여러분에게 아직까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서 제가 오늘 조금 얘기를 체계적으로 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우리 어릴 때 따뜻한 구두막에 기기한 냄새가 나고 어머님께서 무엇을 덮어두고 있고, 그죠? 그런데 보면은 들춰보는 것 같으면은 우리가 집이라든지 솔잎이라든지 아니면은 나무, 어떤 나무 뿌리인지는 또 그 잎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들어있는 걸 보셨죠? 그런데 그게 청국장이든 낫또든 모두 다 콩으로서 만들어진다. 즉 콩으로서 만들어진다는 것은 콩을 발효를 시켜서 만든다는 것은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 가장 쉬운 답은 콩으로서 발효를 시키는데 각자 발효 방법이나 발효 과정이나 습도나 온도나 그리고 발효의 촉매가 다르기 때문에 바실러스균은 엄청나게 많은 바실러스균이 있지만은 특유한 바실러스균이 각 제품마다 조금 조금씩 다르게 함유되어 있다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즉 바실러스균은 바실러스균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어떤 바실러스균이 어떤 제조 과정이나 발효의 촉매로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균주의 수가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게 제가 얘기했던 낫토와 즉 청국장과의 차이인 거예요. 또 맛도 좀 다르겠죠. 근데 그에 대해서 우리는 아직까지 크게 못 느끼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일본 낫토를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청국장식으로 이렇게 끓여서 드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시겠죠. 낫토는 거기에 있는 간장이나 양념, 그러니까 조미를 넣어 가지고 밥에 같이 먹는 거죠. 일본 우메보시와 같이, 우메보시는 매실을 우리 장조림 했다는 생각을, 김치 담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즉 색소가 들어있는 깻잎으로서 색소를 넣은 거거든요. 그건 자연 색소죠. 근데 그게 간간하게 참 좋거든요. 똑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낫또 자체는 맛이 전혀 없거든요. 간장을 치고 조미를 해야만이 밥과 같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러나 낫토 같은 경우에는 유익균이 엄청 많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제 락토바실러스 균이 됐느냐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아실 필요가 있거든요. 일본은 기초과학이 엄청 강하거든요. 그래서 일본의 한 학자가 다양한 바실러스 균 중에서 새로운 바실러스 균을 찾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논문이 발표되고 그 바실러스균의 이름이 낫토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명명하고 싶은 이름을 붙일 수 있으니까 자기 이름을 붙였다는 얘기죠. 그래서 낫토 바실러스균이 탄생을 한 겁니다. 저도 학자지만 대한민국에서 청국장을 가지고 막 연구를 하는데 지금까지 없는 새로운 균이 발견을 됐는데 그것을 제가 발표를 했어. 논문으로 발표를 한 거죠. 그래가지고 세계 학회에서 그게 새로운 바실러스 균이라는 것을 인정을 받게 되는 것 같으면은 이젠 제가 원하는 이름을 붙일 수 있거든요. 조호래 바실러스균 아니면 그냥 호래 바이러스균, 바이러스, <laughs> 호래, 그러니까 바실러스균이라고 명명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나라 학자의 이름을 쓴 바실러스균은 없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 학자의 입장에서 일본인들의 기초과학에 대해서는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그걸 전 세계적으로 낫토라는, 우리가 찾은 바실러스균을 아주 대대적으로 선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전 세계 김치를 선전하는 거하고 똑같은 의미로 보면 됩니다. 즉 김치는 가장 한국적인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에게 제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낫토와 청국장은 같은 바실러스 균인데 우리는 청국장을 만들어서 탕을 만들어 먹어요. 국을 만들어 먹어요. 그런데 바실러스 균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거거든요. 100도씨 되면 다 죽거든요. 76도 이상 되는 것 같으면은 바실러스균이 죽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왜 청국장을 만들어 먹었을까요? 물론 우리는 발효식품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솔직히 청국장 바실러스균을 그렇게 만들어 먹었다는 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제가 오늘 방송을 하는 가장 큰 핵심은 생청국장 거기에 여러분들이 일본서 사가지고는 낫토, 바실러스균과 같이 다양한 종류의 바실러스균이 엄청나게 많고 질도 엄청 좋거든요. 요즘 슈퍼에 가는 것 같으면은 한국산 바실러스균, 그러니까 요즘은 낫토 그래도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 가서 낫토 사가지고 드시지 마시고 한국산 낫토로 가지고 드시는 것이 제 생각 같아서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기존의 청국장으로 우리가 끓여서 드시는 것도 드시고, 그건 맛으로 드리는 맛으로. 그러나 유익균으로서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으면 생청국장으로 만들어서 간장치고 어느 정도 조미를 해서 밥과 같이 드시는 것 같으면은 그건 여러분의 장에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는 것 같으면은 우리는 일본보다 뭐 청국장을 끓여 먹는 또 습관이 있으니까 생청국장을 우리가 조리해서 먹는 것도 같이 겸하는 것 같으면은 굉장히 좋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팁. 여러분, 유산균에는 권장량은 전혀 없습니다. 유산균의 권장량이나 그건 전혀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의 나이에 따라서, 소화력에 따라서, 여러분의 체중에 따라서, 어떤 먹거리에 따라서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유산균, 그러니까 생청국장도 유산균이 되거든요. 그걸 드시면서 어떤 상태까지 먹어야 되느냐. 여러분 편이 바나나 색상, 바나나 굵기, 잔병가 먹고 구수한 냄새가 날 때까지 복용하시는 것 같으면은 그건 아무 문제가 가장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유산균은 권장량이 없다. 각자 장 상태에 따라서 섭취량을 달리하면 된다. 그것이 최고 좋다. 21세기는 우리가 소화 흡수하는데 굉장히 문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생청국장으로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clears throat> 유익균을 많이 흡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